자, 까보겠습니다. 여러분, 이게 우랑입니다. 우랑. 야, 이게 지금 이 지금 하나에 한 짝씩입니다. 지금 쌍으로 이게 몇 개야? 사람 거보다 한 열 배 정도 큰 것 같습니다. 이거 하나에. 이게 우랑입니다. 여러분, 우랑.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소의 고환, 바로 우랑입니다. 이렇게 보니까 존나 혐오스럽네. 근데 진짜 맛있다고 합니다. 뭐 요리를 어떻게 하는지는 저희 엄마한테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욕 존나 먹을 각오로 이런 것 좀 갖고 오지 말라고 맨날 얘기하는데 제 말을 안 들어 처먹습니다. 음식의 스펙트럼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것도 먹어보고 저것도 먹어보고 다 먹어보는 게 나중에 죽어서도 억울한 일이 아닙니다. 소의 고환, 이거 못 먹.